그 어떤 무기는 어느 것도 사용하지 않고 그냥 딱 M4가 이 정도다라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죠. M4 하나만 있어도 2배율, 4배율, 8배율만 먹어놓으면은 무조건 1등 할 수 있다. 이런 그런 걸 보여드리도록 하죠. M4가 어떤지, M4 오바라고 왜? M4 가자. M4 가자. M4만 쓰기 너무 쉽다. 좋아, 그러면은 부스스 어때? 부스스 1등 어때? 부스스로 1등하기 어떻습니까? 부스스 1등하기 괜찮죠? 부스스 good good good. 알겠습니다. 이번 미션 오로지 부스스만 사용해서 1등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지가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제가 하고 싶은 거. 여러분들이 미션 준 것 중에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할 거야. <laughs> 자, 부스스로 1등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 빡 집중해가지고 말을 안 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은 부스스가 많이 나오는 구역, 아마도 야스야나 폴리야나 가면은 부스스가 왠지 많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기 때문에 부스스 절대 안 나와라. 안 돼, 안 돼, 안 돼요. 부스스 나올 거야. 걱정 마. 부스스 분명히 나온다. 야야야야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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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을 먹을 시간은 주세요, 님들아. 템을 좀 먹을 시간을 주셔야 제가 뭔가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밀배에 부스스 많다고? 아, 밀배 가야 되나? 아, 씨. 날아서 갈 수 있어. 한 요쯤에서 포친키 쪽에서 밀배로 뛰어내리면은 날아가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아마 강 정도는 건널 거야, 아마. 따라오지 마라. 그냥 떨어져라, 거기. 따라오지 마. 쟤는 또 어디 가니? 아, 사람 떨어졌어, 여기. 아, 난리 났네. 야단났다, 이거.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또 갑분싸 각인데, 이거 또. 진짜 실화냐? 진짜? 진짜 저격을 들어왔다고 지금? 너 여기서 부스스 나오면 니 뚝배기부터 날아갈 거야. 난 얘기했다. 야, 내려. 야, 빨리 안 내려? 내려! 내려 임마! 경찰서 가고 싶어? 에이, 그냥 갈게요. 저리 안 가? 야, 아 진짜. 오오오, 야, AK 먹었는데 나 어떡하지? 야, 차 밖에 터져서 안 돼. 얘들아, 나 좀 제발 좀, 나 좀 도와줘, 제발. 제발, 나 좀 도와줘, 나 좀 도와줘, 나 좀 도와줘, 제발. 얘들아? 우리 말로 하자, 얘들아. 나 도와주게? 오케이, thank you. 그래, 가자. 됐어. 진정한 비둘기를 찾아서 살았다. 야, 내려줘, 내려줘, 이제 내려줘. 됐어. 뒤질 뻔. 나 쏘지 마. 야, 니 오토바이 이상해 지금. 이럴 거면 왜 태워줬니? 왜 태워준 거야 나를? 이럴 거면 왜 태워줬어? 이럴 거면 왜 태워줬는데? 이럴 거면 왜 태워줬는데 나를? 야, 미션이고 뭐고 이제는 힘들 것 같아요. <laughs> 님들. 커스텀방이랑 이게 다를 게 없어. 그냥 나랑 동시에 매칭 들어와가지고 저렇게 저격러들 오잖아. 안 되겠어. 그냥 포기할게. 앞으로 미션은 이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적어도 내가 템이라도 딱 먹고 이제 야 따당땅 해야 되는데. 아, 토끼 대가리 벗으라고? 얼른 옷 벗어. 옷 싹 다 벗어. 됐어. 이러면 모를 거야. 자, 토끼 대가리가 비누입니다, 여러분. 토끼 대가리가 비누예요. 저 앞에 비누 있어요. 저 앞에 비누 있음. 벌써 눈치챈 것 같은데? 나한테 주먹질하는데 누가? 안 보이는 누군가가 나한테 주먹질한다 지금. 이것 봐요. 저 때리러 오잖아요, 얘네들. <laughs> 자, 일단 부스스 미션은 아직 유효합니다. 어디든 가서 부스스만 먹고 1등. 자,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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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고 안 되면은 다음에 그냥 혼자 컨텐츠 찍어서 올릴게요. 그냥 내려가서 여기 부스스 없죠?
오! 부스 뒤졌다. 아까야 저격러들 다 들어와. 나 부스스 먹었어. 부스스에 뭐 탄창이랑 개머리판 쓸 수 있지. 오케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부스스 드디어 나왔습니다. 부스스. 일단은 인벤토리 가가지고 죽기 설정 끄기 8배율. 꼭 이런 거 할 때만 좋은 거 이렇게 나오더라. 근데 어차피 부스스는 8배율을 장착을 못하기 때문에 프라이팬도 빼라고? 왜 프라이팬은 왜? 프라이팬 왜? 부스스로만 1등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무기 프라이팬으로 공격을 할 거야 뭘 할 거야. 저거 방어용 아이템이에요 님들. 부스스 잘 쓰면 좋은데 비누님은 그래, 네가 무슨 말을 할지 알 것 같아. 프라이팬 빼 안 빼면 미션 실패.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비누님 변태였나요? 왜 다 보고 이제 알았어요? 변태인 거 이제 알았어요? 다음에 팬미팅 오면은 사인할 때 <laughs> 내 사인 받아서 뭐 하겠니? 거기다가 변태 비누라고 적어줄게요. 지금 위치가 어우 나쁘지 않네. 위치 나쁘지 않네. 좋아, 이제부터 여포 모드는 오버하고 썰버니에서 아이템 파밍 조금씩 파파파파파파 한 다음에 9mm탄 못해도 한 5,000발 먹어야 돼. 500발은 먹어놔야 돼. 5,000발은 오버하고 500발 정도는 먹어놔야 돼. 몰라? 우와! 이 지리는 샷발 무엇? 저 있다. 친구 있다. 친구 지금 살리고 있거든? 교회 안으로 들어갔나? 아 그래, 2층에서 저격하자. 이렇게 빼꼼 내밀고 있으면은 내가 못 잡으라 했지. 이렇게 기절. 지금 10, 9, 8, 7, 6, 5. 오케이! 오야, 부스스 괜찮네. 부스스의 새로운 발견? 야, 부스스 좋네. 지금 이 상황에 이 시국에 차 소리가 들린다고 지금? 야, 이거 저격 온 거네. 저격 왔네. 야, 대놓고 저격 오기 있기 없기 대놓고 임마. 러티 잔디 임마. 대놓고 저격 오기 있기 없기. 말도 제대로 안 나와.
태민김님 후원.
이놈 새끼. 야, 진짜 여기 갑자기 생뚱맞게 올 리가 없잖아 너네가. 에 진짜 얘 점점 머리 쓰면서 나한테 오네 이제 애들이. 잠깐만, 사람 있는데 여기? 어? 여기 사람 있어. 야, 뭐야 쟤. 사람 있어. 오, 난리 났다. 오케이, 많이 맞아가지고 쟤 지금 쫄았어요. 많이 맞아서 쫄아가지고 지금 피 채워야 돼가지고. 오케이. 아, 죽을 뻔했다 씨.
파인애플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오케이. 파인애플 2,000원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방송 탔다고요? 그만해 잭슨. 네가 저격이구나. 저격러가 감히 내 방송에 와서 나를 조롱하다니. 감사합니다. 아, 일단은 부스스로 5kill 좋다. 부스스 좋네. 좋아요. 넌 또 뭔데? 넌 또 뭔데? 님은 또 니신데요. 아니 저격러가 이렇게 많아? 아, 한 판에 몇 명 있는 거야 대체? 죽어버렸! 이거 봐, 템도 이상해. 템도 이상한 거 들고 있어. 일단 얼추 템 파밍 500발, 구탄 500발 모았다. 본격 구탄 모으기 컨텐츠 500발. 좀 있으면 1000발 모을 것 같은데? 일단은 아, 그러고 보니까 내가 지금 방탄복이 필요하구나. 방탄복 먹으러 갑시다. 방탄복 먹으러 이동합시다. 방탄복 혹시 보신 적 없나요? 연막도 쓰면 안 되나요? 연막은 쓰게 해줘. 뭐 공격 무기도 아니잖아. 공격 무기도 아닌데 연막 정도 쓰게 해줍시다. 에이, 그거 진짜 너무 너무 각박하네. SR 소음기 실화냐 지금 여기? SR 소음기 혹시 이 방에 있으신 분들은 SR 소음기 드시러 오세요. 아니 여기 왜, 아, 왜 여기에 저기 떨어집니까? 삼뚝 있어. 아, 그러네. 삼뚝 있을 수 있구나. 아, 그러네.
삼뚝 먹다 골로 갈 뻔. 그냥 버릴게요. 그냥 먹지 말자. 그냥 안 먹어도 돼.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인생 막장이야. 이거 막장 게임이라 어차피 그냥 안 먹어도 돼요. 야, 에미사야. 한 명 에미사네. 아니, 그냥 여기 있자. 그냥 딴 데 가지 말고. 욕심 부릴 필요 없잖아. 왜 욕심 부려? 왜 욕심 부려야 되지? 나는 이 안에 있자. 예, 이 안에 있으면 돼요. 이 안에 있으면 돼요. 이 안에서 안 나가면 돼요. 이 안에서 있으면은 죽을 일이 없어요.
A few moments later.
일단 자기장 타고 들어갑시다. 갑자기 뒤쪽에서 갑분싸 나올 수도 있거든요. 뒤쪽에서 갑자기 총 쏴가지고 여기 있다가 이동해. 괜히 뭐 들어가야 되네? 저 지옥을 들어가야 된다고? 이쪽에 사람 미친듯이 많은 거 대충 알았고요. 총 쏘고 난리 났어요 지금. 저쪽에서 싸우고 있네요. 피 튀는 거 봤어. 그래, 쏴, 쏴, 쏴. 너네들끼리 싸우렴. 나는 일단 10위 안에 들어갔다. 일단 10등 안에 들어갔으니까 일단은 뭐랄까 좀 인정해줘야 되는 부분. 여기 보급 하나 있었거든. 아, 저기 있다. 아, 보급 너무 먼데? 보급만 딱 태그하고 바로 움직이자. 안쪽으로. 보급 찍고 올게요. 보급만 한 번만 찍고 뚝배기랑 갑바 있는지만 보고 이동하자. 뚝배기랑 갑바 있는지만 확인하고 이동할게. 친구들아, 얘들아, 비둘기들아, 제발 나에게 힘을 줘! 아드레날린 주사기. 그로자가 있는데, 마법소사 그로자가 있는데 그로자를 못 먹고. 됐어, 숨어. 이제 어디서 저기 나타날지 모릅니다. 진짜 이제 끝났다. 이제 진짜 끝이다. 이제 진짜 이제 끝장이다. 이제 끝까지 왔어. 드디어 이제 끝까지 왔다. 이거 일단 끝까지 왔어. 한 번 더 작아져야죠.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작아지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작아졌는데 내가 자기장이 만약에 이 상태에서 걸치면은 해볼만해. 이거 해볼만해요. 이 상태에서 자기장이 걸친다면 말이지. 딱 여기까지 딱 자기장 딱 걸쳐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아, 완전히 반대편이잖아. 이건 망했어. 이건 망이요. 끝장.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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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총 쏘고 난리 나잖아. 총 쏘잖아 나한테. 오케이, 죽어버려. 7명 남았는데 7kill한 상황. 77은 49. 자, 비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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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파이팅 하자. 간발에 하자. 야, 이 정도 거리면은 이거 맞네. 오케이, 기절. 미쳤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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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총을 쏘는 게 아니라 무슨 야포 쏘는 것 같아. 똥포 쏘는 것 같아. 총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떨어져 계속. 포트리스 하는 줄. 어? 4명 남았거든요 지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매우 위험한 상황 지금. 까딱 잘못하면 바로 뒤지는 각. 뭐야 이거? 오, 깜짝이야. 뭐야 이거. 갑자기 뭐 쓱쓱 소리가 나. 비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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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열심히 하자. 비누야, 좀만 더 열심히 하자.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빡집중. 3명 남았거든 지금. 3명? 자, 2명만 더 잡으면 돼. 한 팀인지 아니면 각자 따로 플레이인지는 모르겠지만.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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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오케이! Yes! Mission success! 야, 부스스가 이렇게 좋은 총이었어? 야, 부스스가 이렇게 좋은 총이었어? 부스스가? 아, 11kill. 야, 그래도 이번에는 뭐랄까 다 좋아서 아주 훌륭했습니다. 아주 훌륭하게 마무리했어. 좋아, 좋아. 박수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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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쳐. 이건 박수쳐도 돼. 이건 춤춰도 돼. 종결자, 폭주, 돌격, 학살자, 마라토너, 킬 스틸러, 배그, 종결자. 이게 바로 종결자의 위력입니다.
하염없이 울린 알람 속에 아침은 나완 다른 시간, 따분한 오후 속 나만의 아침 해를.